아, 소장님.
네.
날씨가 많이 풀렸고요. 주위에 돌담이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네. 어디 그 돌담이 예뻐요?
저 뒤로 봐봐요. 돌담이 이쁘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애월 해안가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음. 네.
일, 이 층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도 농어촌 민박을 운영을 하고 계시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호.
민박이 아니면 그냥 세를 주셔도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입니다.
이 집이에요? 와, 뭔가 길어.
아직 집이 안 보이죠?
그렇죠.
안에 들어가야 집이 있어요.
그러게요.
조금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약간 자루형 토지인가 봐요.
네, 약간 공룡 다리, 닭다리 같이 생겼다.
<laughs> 빅다리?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입로인데 안에 주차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쭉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아. 네.
지금 대형 세단이 한 대 저 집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충분히 뭐 트럭도 들어올 수 있는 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호. 좁아 보이고 예뻐 보이지만 한껏 그 용량을 초과할 만큼 하고 있네요.
일단 담은 겹담이 아닌 홑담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음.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진짜 제주도의 이런 돌담 느낌이 나게 잘 해놓으셨고, 양쪽에 조경을 쫙 해놓으셔서 들어오는 길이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 보면 애월 바다가 그렇습니다.
네. 쫙 보이네요.
그래서 조망권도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야. 훨씬 잘 보여서 좋아요. 어, 댕댕이 안녕. 어, 잠깐 실례할게.
음, 보시다시피 대형 세단이 들어와 있죠?
네. 네.
들어올 입구가 거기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택의 외부 모습을 좀 계속 볼게요.
네. 이야, 전체적으로 이 집 크구나. 밖에서 볼 때하고 완전 틀린데요?
네, 디딤석이 제주석으로 되어 있는데 제주석으로 된 곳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잔디가 심어져 있습니다.
네. 응. 와, 여기서는 골프 연습하셔도 되겠다.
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오, <gasps> 야, 여기 운동장이에요. 저 한 바퀴 씩 돌게요. 이래 봐요. 야, 보이세요? 전체적으로 여기서는 와, 애들하고 그냥 막 뛰어노셔도 되고요. 불멍하셔도 되고요.
이 피디가 이쪽에 와서 건물의 전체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어요. 갈게요. 여기서도 바다 조망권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래. 이렇게 보면 짠!
크다.
네, 사이즈도 넓은 오십 평짜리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와.
돌담 옆으로는 이렇게 뭐 석부작 아니면은 돌로 만든 공예품 아니면은 조경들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요쪽에는 야외 테이블도 원목으로 만들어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 놓으셨네요.
네. 네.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야자수부터 소철부터 뭐 소나무, 대나무 다 있네 다.
이쪽으로는 장독대도 좀 해두신 모습이고,
그러게요. 장독대 자리가 딱 있네. 이야. 여기는 의자, 의, 벤치도 있고, 어우, 그네. 소장님 어떻게 타시게요?
아니요, 타진 않을 거고요.
<laughs>
근데 여기서 앉아 있으면 애월 바다가 그냥 쫙 다 보여요.
응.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분 좋게 그네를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응. 자, 제가 그 앞에 타진 않고 이렇게 보면 보여요. 확실히 잘 보여요. 그리고 여기가 좀 더 지대가 높은 것 같아요. 다른 땅보다.
네, 앞쪽 땅보다는 지대가 좀 높습니다.
네.
그리고 뭐 뻔히 나오는 질문이죠.
음.
앞쪽에 건물이 들어서면 조망권을 가리지 않겠나.
그렇지.
어, 앞쪽의 땅은 애월 해안도로에 붙어있는 땅을 제외한 땅은 모두 다 맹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땅 전체를 모두 다 개발하는 게 아니면 단독으로 저쪽에 건물이 들어서기는 힘들다.
네. 오, 그래요?
그 이야기는
응.
조망권을 가리기는 어려운 조건이다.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의외네. 완전 좋은 거네.
이쪽은 빌레가 좀 있어요.
아하. 빌레가 있구나. 어, 그래도 평지처럼 괜찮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뭐 선인장도 심어져 있고, 이렇게 가마솥,
네. 음. 가마솥 솥단지.
솥단지 또 되어 있고, 어쨌든 이런 모든 어, 물건들은 아마 농어촌 민박 손님들을 위해서 해놓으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응. 네. 그러게요. 협의가 필요하실 것 같고 저기서 백숙 해 먹으면 진짜 죽이겠다.
네, 그렇겠네요.
골프채, 드라이버 다 있네.
뭐 여기서도 이렇게 쭉 크게 해가지고 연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 공간이 넓으니까 참 골프도 치시고 좋습니다. 이 공간 안에서.
이쪽으로도 가보죠.
자, 이게 뒤에 공간이거든요. 역시 경계는 잘 돼 있고요. 소장님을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에서 봐야 되겠지만 아마 주방 베란다에서 나오는 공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럼요. 네, 보일러실 겸일 것 같아요.
그 옆에 뭐죠?
이거요? 기름통?
네, 기름 보일러입니다.
어, 기름통.
기름 보일러통. 자, 이제 진짜로 다 봤나 봐요, 소장님.
네, 이런 나무들도 의자도 참 예쁘게 잘 만들어 두셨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야외 계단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하. 자, 이제 진짜로 본체 가보나요? 본체도 궁금해요.
가봐야죠.
네. 아, 미안해. 자. 어, 근데 이 집 너무 튼튼하다. 콘크리트로 잘 지어졌나 보다, 진짜. 별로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데요, 소장님?
네, 십 년 미만입니다.
오, 역시.
일단 테라스는 타일로 이렇게 해놓으셔가지고 관리하시기 쉽게 편리하게 그렇게 잘 해놓으셨고, 여기는 수도가도 있어요.
네. 음. 그쵸. 네. 음. 잔디 관리하시기 너무 쉬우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야외 테이블,
네.
이쪽으로는 긴 의자까지. 여기 앉아서 바다 바라보시면은 좀 마음 편해지시겠죠?
한 네다섯 분이 커피 한 잔 드시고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처마도 길게 나와 있어요.
네. 비 맞지 않겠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내부 모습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여기 철제 문 그리고 스마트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방충망은 필수겠죠? 신발장, 문 네 칸짜리 전신 거울까지 있어서 용모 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밑에는 당연히 자주 신는 신발, 슬리퍼 같은 거 있지요?
밑에를 이렇게 좀 비춰주면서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그럼요. 이게 삼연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소장님?
그렇죠?
삼연동 중문.
그렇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 보시겠어요, 소장님? 이야, 거실 굉장히 넓네요. 통창이라 너무 환하지 않아요, 소장님?
거실입니다.
<laughs>
제부티비의 시그니처죠.
네.
길이 재볼게요.
자, 벽과 벽까지.
오, 사 점 육 미터.
어휴, 엔간한 거실보다 넓은데요?
여기는 삼 점 칠 미터.
와.
넓은 사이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티비도 굉장히 큰 거고요.
통창으로 이중창이 크게 바다 쪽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거실 소파에 앉아서도 시원한 바다 조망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네. 어.
아트월을 따로 만들어 놓지는 않으셨고 그 대신 포인트 창문을 양쪽에다가 해 놓으셨습니다.
네. 음. 답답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뒤편으론 주방입니다.
주방 좋아요. 일자형. 오호.
일자형 싱크대 준비가 되어 있고, 사실은 요즘 같으면 여기다가 아일랜드를 하나 더 짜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대면형으로 만드시겠지만 여기는 그렇게 안 하시고 이거 치워버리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싱크대가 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개수대 앞에는 굉장히 큰 이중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삼 구짜리 가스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은 이만큼인데 식탁은 두 배가 넘네요.
네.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소장님 물 한 번만 틀어 봐요. 어. 잘 나와요.
이게 한때 유행하던 스완 수전이라고 하죠. 백조를 닮았다 그래서.
아 그래요?
네, 이, 이 집을 건축할 당시에는 최고로 유행하던 그런 수전입니다.
응. 어허. 근데 이쁘다.
네, 이쁘네요.
음.
어, 이쪽은 이제 물부엌, 주방 베란다로 들어가는 길인데 그 사이에 이렇게 코너에 자리를 두셔서 냉장고를 놓을 수 있게 해 놓으셨어요.
네. 음. 음.
요거는 약간 꿀팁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이게 좋은 게 거실에서는 안 보여.
그쵸.
여기서 이렇게 보면 냉장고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고 그냥 깔끔한 주방만 보여요.
어.
음, 아이디어가 상당히 좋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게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네.
여기는 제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 카메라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럴까요?
세탁기하고 보일러가 있습니다. 선반이 조금 있고요.
요래 보시면 그래도 층고가 높아서 이것저것 놓고 쓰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지금 아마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응. 네.
여기 또 옆쪽으로 두 군데 공간이 있거든요.
자. 음.
하나씩 볼게요.
가볼까요? 네. 아하. 유후.
일 층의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크죠?
네.
여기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점 일 미터.
우와.
여기는 삼 점 오 미터. 웬만한 거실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역시 주택이니까 방이 커.
그렇죠.
네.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으로는 코너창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또 상당히 넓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붙박이장 자리는 만들어 두셨는데 붙박이장을 짜진 않으시고 이렇게
음. 음.
아하, 뒤에 공간을 활용하셨구나.
네, 행거로 설치하셨어요. 여기다가 시스템 행거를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붙박이장을 짜셔도 돼요.
그쵸.
제가 보기에는 붙박이장을 짜신다고 하면 문 다섯 칸에서 여섯 칸짜리로는 충분히 짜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니까 널찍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오호. 아주 널찍한 방이었습니다. 두 번째 공간은 욕실이 되겠네요.
욕실입니다.
오호.
이 정도의 만들어진 집들의 전형적인 욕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해바라기 샤워기, 파티션, 단차 있고요. 그래서 이쪽은 카페트 깔아놓고 사용하고 계시죠.
네. 건식으로.
그리고 뭐 세면대, 변기, 수납장, 환기창까지 일반적인 아주 깔끔한 욕실의 모습입니다.
네. 자, 건너편으로 넘어가시는 거죠, 소장님?
여기는 못 밟고 올라가겠다.
<laughs> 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일 층의 두 번째 방이고, 마찬가지로 이쪽으로는 이중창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반대편으로는 포인트 창문이 가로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래요래. 여기서도 바다 조망권이 잘 나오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셨네요.
음.
문 네 칸짜리 설치하셔서 여기 이 방을 사용하시는 분의 옷이나 그런 것들은 대부분 수납이 가능하게 짜 놓으셨습니다. 깔끔하네요. 일 층을 다 본 것 같아요.
그러면 일 층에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준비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내부 계단은 없다.
아하.
외부로 이 층은 무조건 올라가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층 가볼게요.
네.
이제 이 층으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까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음.
뒤편에 있었죠?
그렇죠? 이 층으로 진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아, 댕댕이가 쉬고 있는데, 그래, 미안해. <laughs> 우리 댕댕이가 모르는 손님이라고 놀래서. 자, 이쪽인가요?
그러고 보면 저 친구는 저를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응.
본인의 보금자리를 옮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외부인이잖아. 그럼요. 외부인이잖아요.
이해합니다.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럼요.
외부 계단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어우, 튼튼해.
이렇게 손잡이도 만들어 두셨네요.
그러게요.
아, 이거는 다 조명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밤에는 아무래도 위에서 쏴주는 조명이 없으니까 계단에서 위험할 수 있어서 이렇게 조명을 하나 둘씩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이야.
씨씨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고, 요건 서치라이트죠?
그러게요.
네, 그래서 또 쫙 비춰주는 모양입니다. 이 층에 오니까 바다 조망이 더 좋네요.
그럼요. 정말 잘 보여요.
네,
딱, 음.
뻥 뚫려 있는 바다 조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딱 그 자리에 야외 테이블을 놓으셨어요. 제일 잘 보이는 자리에.
네, 의자가 있는 자리는 다 그냥 바다가 잘 보이는 자리에 의자를 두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딱 포인트예요.
그렇습니다. 이쪽으로도 베란다가 좀 되어 있어요. 저 실외기를 왜 막아 놓으셨나 모르겠네. 아무래도 겨울이라 막아 놓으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그렇죠. 먼지 쌓이지 말고.
이 층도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철제문에 스마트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내부 모습 또 살펴볼게요. 전실입니다. 이 층의 전실은 조금 다르네요. 일단 벽은 또 벽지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육십에 육십짜리 넓은 타일에 금색 줄눈을 하셨어요. 아주 깔끔하고 손님들이 탁 들어왔을 때도 어, 어, 좋은데? 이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문 네 칸짜리 신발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자주 신는 신발 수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 반투명 유리의 삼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같이 움직여서 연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냥 하나씩 우-, 움직이면 그냥 중문이에요.
음. 세 개 문 연동?
그렇죠. 세 개 문이 연동된다고 삼연동 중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혹시나 모르셨을까 봐 또 우리 이피디가 질문할 수 있으니까.
<laughs>
자, 이 층에 거실입니다. 우리 이피디가 조금 더 뒤로 가서 여기가 전체가 다 나오게 한번 잡아주세요.
네. 다 나와요.
네, 저쪽 장도 나오나요?
나와요.
네, 크게 되어 있는 이 층의 거실입니다. 저는 이 층이 아무래도 거실이 좀 이렇게 좀 쪼개놨다든지 아니면 면적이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요.
음.
네, 일 층하고 똑같은 사이즈의 거실이라서 제가 사이즈는 따로 재보진 않겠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은 벽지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확실히 여기는 손님을 받는 곳이라 그런지 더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그러게요. 여기가 더 넓어 보여요. 그래서. 뭐 없어.
음.
딱 좋아. 소파, 티비.
덜 넓어 보인다고요?
아니, 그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가 봐요.
내, 내가 똑같다고 말했는데 또 넓어 보인다 그러면 재봐야 되잖아. 어, 사 점 육 미터 똑같아요.
맞네. 알겠어요. 그럼 일 층하고 똑같은 걸로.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이쪽으로 가셔서 주방을 한번 볼게요.
짜잔.
짜잔! 아무래도 어, 배치를 좀 아시는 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laughs>
일단 여기는 싱크대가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뭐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에 뭐 개수대, 창문 다 잘 되어 있는데 문제는 냉장고 자리예요.
음. 그렇죠.
제가 이걸 왜 칭찬을 하냐면 사실은 이 정도 구조면 이렇게 냉장고를 놓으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응. 있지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냉장고의 옆면이 굉장히 보기 싫겠죠.
어. 어.
그래서 정면을 바라봐서 하나도 배기 싫지 않게 그렇게 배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지금 이게 다 생각하고 해 놓으신 거죠.
음.
네,
동선도 가깝고.
그렇습니다. 이 주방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어, 삼 점 오 미터 널찍한 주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이.
이 층의 집기는 드리는 거죠?
일단 협의가 필요해요.
아, 협의가 필요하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네.
여기는 똑같이 세탁실 되어 있습니다.
어허.
아까 일 층과 똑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스란히 그냥 옮겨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고스란히 옮겨놨군요.
그런가 봐요. 자, 이 층에 또 다른 공간. 첫 번째, 오호.
자, 이 층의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소장님 깔끔한 게 도배하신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네. 아니에요. 도배하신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되게 깔끔해서.
네, 깔끔하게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는 거고, 제가 도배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도배하신 지는 조금 된 겁니다. 도배 위에다가 페인트 칠도 조금 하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뭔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하고 계시고 여기는 에어컨이 없어도 되게 시원한가 봐요.
어, 그러네요. 또 그렇게 에어컨이 없다는 걸 얘기를 해주시네요.
응?
네, 에어컨이 없어도 주변이 뻥 뚫려 있어서 시원할 걸로 생각은 듭니다.
응, 막는 게 없어요.
아까 여기가 커튼이 쳐져 있던 자리죠?
그렇죠. 일 층에 방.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을 일 층도 하실 수 있다.
음. 그럼요. 근데 생각보다 꽤 넓고 포인트 창문까지 괜찮습니다. 자, 두 번째 공간은 어딜까요? 아하, 욕실.
욕실 일 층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러게요. 아주 흡사해요.
이게 있었나요, 일 층에?
그럼요. 환기창 있었죠.
아, 네.
필수예요.
창이 넓어서 뭐 손 하나 닦을 때도 기분이 좋네요.
그럼요.
아, 이 디테일, 이 휴지걸이에 핸드폰을 못 놓으니까 이걸 놓으셨어.
왜요?
핸드폰을 놔라.
이야, 그걸 또 찾아내시네. 안 보이는데.
네, 다 알죠?
자, 우리 이제 일단 방 하나 욕실 하나 봤어요. 이 층에. 자, 들어오면 오른쪽 편에 있는 어, 여기도
두 번째 방입니다.
오호.
어휴, 여긴 다, 이 방은 일, 이 층 다 돌침대를 놓으셔가지고.
사이즈가 크잖아요.
예, 이거 그 슬픈 사연 아시나요?
왜요?
이제 한 가족이 제주도에 놀러 왔습니다.
어. 어.
이렇게 큰 침대가 있으니까 아들이 우와 제주도다 하면서 점프를 한 거예요.
어.
네, 그러다가 코피가 났다는 그런 슬픈 얘기가 있죠.
돌침대 주의하시는 걸로.
네, 어, 실제로 저희 아들도 그런 적이 있어서 네, 그냥 생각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그 방하고 똑같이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가로창, 그리고 붙박이장, 창문, 이중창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널찍널찍해서 어우, 답답하지 않아요. 이 집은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고 너무 좋아요.
그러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복층 봐야 되니까 복층 올라가 볼게요.
네.
복층을 올라가는 계단이 상당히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게요.
뭐 삐걱삐걱 소리 자체가 안 나요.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
네, 어, 복층은 이렇게 꾸며져 있네요.
지금 소장님이 서 계시는데도 충분히 가능하죠?
야, 일단 저랑 자리를 바꾸죠. 이게 왜 자리를 바꾸냐면 어, 복층이 그냥 한 군데처럼 되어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요. 네. 네.
지금 보니까 여러 군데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음.
여기는 복층, 약간 어떤 박물관, 옛날 거 전시관 같은 모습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뭔가요?
풍금.
풍금이죠.
응.
밟아야 소리 나는 거.
응.
추억이 샘솟네요.
야, 요런 것도 갖고 계시고 우리 아버님의 취미가 다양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좀 더 넓겠죠? 여기가 중간 부분.
네, 두 번째 공간인데 의자가 몇 개 있어요.
어. 그 문 안 열림.
문 열림.
아, 한쪽만.
일부러 문을 한쪽만 열게 해두신 것 같아요.
오.
네. 이, 어, 이게 지금 요것 때문에 잘 안 열리는 건데
응.
저게 있어야 안 추워.
야. 그쵸. 좀 맞겠죠?
나오지 마시고 그 앞에서 카메라만 비춰주세요.
아. 야, 또 요 공간 좋네.
네, 좋네요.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평상 해 놓고 드러누워 있으면 너무 좋겠다.
볕도 잘 들고. 그러니까요.
네.
여기서는 바다가 진짜 이렇게 파노라마로 보여요.
그러게요. 진짜 파노라마 뷰 나오겠어요.
네, 상당히 괜찮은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붕은 스페인 기와로 되어 있네요.
여기 평상 해 놓고 수박 깨 먹으면 금상첨화예요. 너무 좋겠, 너무 좋겠어요.
금상첨화예요. 그 수박은 언제까지 그렇게 깨먹을 거예요?
아, 요즘에 한겨울에도 먹을 수 있어요.
그렇군요.
네.
뽁뽁이를 해 놓으셔 가지고.
네, 지금 저희가 복층의 바깥 공간을 봤죠? 또 공간이 있어요.
그럼요.
요 문을 살짝 일단 닫아 볼게요.
음.
여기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는 아무튼 전체적으로 다 크네. 집도 크고 방도 크고 복층도 크고 넓어요.
여기는 드레스룸처럼 해 놓으셨나 봐요.
음. 그러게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잠깐 요쪽으로 오실래요?
네.
그럼 요렇게 저쪽으로 내려가면 음, 약간 수그리 해야 돼.
아, 지금 그걸 나한테 설명해 주라고 그런 거군요.
응. 응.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어도 언제 제 어깨에 온다는 거 알 수 있지 않나요?
그래도 가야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안쪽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아까 문 열려 있던 공간 또 어떤 공간인지 확인해 볼게요.
그렇죠. 자.
욕실입니다.
복층에도 욕실이 널찍해서 어우, 샤워까지도 가능해요.
그렇습니다.
네.
샤워를 서서
음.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앉아서 하거나 아이들은 충분히 하겠다.
네, 아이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모든 공간 다 봤고 저희 매물 정리해 볼게요.
네.
제주시 애월읍 애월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팔백구십구 제곱미터 이백칠십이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고요. 건축 면적은 백육십육 점 육오 제곱미터 오십 평입니다. 복층을 포함해서 방 다섯 개, 욕실 세 개, 이 층의 복층 구조고요. 주차장은 대장상 두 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건축되었습니다. 시원한 바다 조망권을 보여주고 있고요. 출입문 기준 동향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삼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한담 해변도 걸어서 십 분이면 가실 수 있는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네요. 하나로마트, 애월읍사무소, 애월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다 차로 삼 분 이내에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뭐 이쪽은 설명드린 것처럼 맹지기 때문에 한동안은 바다 조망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파리바게뜨도 요 앞에 있어요.
<laughs>
여기가 그 애월 읍내권이기 때문에 편의시설도 대부분 다 인근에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불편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전원 생활을 누리실 수도 있고 바다 조망도 보실 수 있고 그러면서도 편의시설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일석삼조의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 그냥 거주하시면서 임대 수익 아니면 뭐 숙박업을 하면서 그런 수익을 좀 보고 싶으셨던 분들, 생활비라도 나오면 좋으니까요. 그런 분들은 요 주택 한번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애월리에 위치한 일, 이 층 분리 거주가 가능한 단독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